굿모닝 충청 독자 여러분, 그리고 대전 시민을 비롯한 충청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굿모닝 충청 편집국장 김갑수입니다. 저희 굿모닝 충청이 2024년 특별기획으로 대전시의회 의원에 대한 명쾌한 분석, 즉 대의명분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방의원은 기초 광역단체장 못지않게 지방자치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그 활약상이 제대로 조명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굿모닝 충청은 대의명분을 통해서 대전시의회 22분의 의원님들을 모시고 의정활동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예능감을 살펴봄으로써 145만 대전 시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육위원회 위원장이신 박주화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에 대한 소개를 먼저 좀 해드릴 텐데요. 한남대학교에서 경영학 박사학위를 받으셨고요. 그리고 중구의회 운영위원장 등을 지내셨습니다. 또한 중부대와 우송정보대, 한국영상대, 대전과학기술대 등에서 겸임, 객원, 외래교수 등을 지내셨고 현재는 한국미용장협회 이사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맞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의원님 지금까지 의원님의 프로필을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근데 정치 입문 계기는 어떠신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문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또 뭐 이제 프로필 보다시피 그냥 아이들 키우면서 또 제 자기 개발을 또 꾸준하게 수십 년 동안 해오면서 또 교육 쪽에 또 일을 하고 있었던 터여서 주변의 지인들이 좀 일을 해보라는 이제 권유가 좀 많았어서 또 이렇게 들어오게 됐어요.
그러면 지금 중구의회 기초의회를 거쳐서 광역의회로 오신 거군요. 그러면은 이제 정치는 거의 몇 년 정도 하신 건가요?
뭐 몇 년이라기보다 이제 그 중구의회는 이제 저희 단체 쪽에 비례대표로 들어갔던 거고요. 그렇게 4년 하고 또 4년 틈이 있었고, 다시 이제 또 요번에 이제 시의원을 좀 해보라고 해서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지역구 공천을 받아서 그렇게 이제 요번에 입문하게 됐죠.
네, 그러시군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떻게 보면 뭐 대한민국 미용과 뷰티 분야 최고 전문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만큼 이제 신성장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뷰티 산업에 대해서 좀 관심도가 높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쵸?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어떤 생활 수준이 경제 성장이 되면서부터는 이렇게 우리 사람들의 관심사는 건강과 아름다움이잖아요. 거기에 같이 부합되듯이 그 뷰티하고 헬스는 선진화되면 될수록 사람들한테는 이제 어떤 그 욕구가 더 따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 직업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저희는 또 이제 감으로 그 감각으로 손으로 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지금 뭐 많은 직업들이 없어지지만 저희 직업은 아마 꾸준하게 진행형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시군요. 그 위원님, 그 교육위원장이십니다. 어떻게 보면 대전교육의 백년대계를 담당하고 계신데, 지난해 굉장히 문제가 됐던 게 이제 교권 침해 문제였었는데요. 이런 부분, 그러니까 교육 현장의 상황을 좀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저도 이제 교육을 이제 대학 교육이지만 또 한 15년 이상 또 이렇게 또 했던 경험이 있고요. 또 이제 아이를 또 2명 키웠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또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뭐 이제 우리 뷰티 관련 쪽 원장님들이나 교육은 꾸준하게 해왔고 그분들 성장하는 거를 제가 또 이렇게 손잡아주고 했던 그런 경험들이 저한테는 많았고요. 그래서 교육위원회에 와서도 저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그런 문제점이 있기도 했지만 이것 또한 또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가 경제 성장하면서 여기까지 왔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 또한 대한민국 교육이 받쳐졌기 때문에 저는 경제 성장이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게 변화하고 어느 정도 선에서는 좀 정리를 하고 새롭게 다져져야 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작년에 그런 우리 교육에 대한 어떤 조금 <clears throat> 안 좋은 일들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저희 대한민국 교육은 전 세계 어디 내놔도 저는 손색이 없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이렇게 불거졌던 일들이 이제는 곪았던 거를 터트려서 치유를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성장하는 만큼 같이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성장의 어떤 진통 과정이다 이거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 다른 상임위와는 달리 이제 집행부가 어떻게 보면 교육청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설동호 교육감의 이제 삼선 임기가 이제 중반 정도, 2년 정도 앞으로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교육위원장으로서 어떻게 보면 교육청의 어떤 레임덕 현상 같은 건 없는지, 혹시 설 교육감이 남은 임기 동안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혹시 하실 게 있으면 말씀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출직들은 아무튼 인정을 받아야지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남은 임기가 그래도 뭐 2년 좀 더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떤 레임덕 같은 거는 제가 뭐 교육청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딱히 찾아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 연세에 굉장히 에너지 있고 활발하게 하시는 거 보면서 저는 굉장히 좀 든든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조금 또 이제 좀 덧붙여서 2년 반 정도 남았으니까 좀 이렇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대안학교를 얼른 좀 설립을 해주셨으면 하는 이제 요거는 설동호 교육감님의 공약이시기도 하고, 대안학교 같은 경우는 제가 요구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늘 저도 고민하고 이런 거를 교육청에 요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 태어났을 때 부모가 선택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나와 보니까 부모님이 이제 뭐 다양한 <laughs> 직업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건데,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이제는 경제 성장이나 이런 뭐 물질 만능에 되어 왔는데, 저희들 어렸을 때보다 어떻게 보면 그 뭐라고 할까, 부족함이 더 많은 것 같은 생각을 하는 젊은 친구들이 조금 약간 안타까운 마음도 있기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그 어렸을 때 어떤 가정 환경이 좋지 않은 가정 환경에 있는 아이들은 좀 대안학교를 통해서 그 좀 구제를 해주면서 국가에서 아니면 지방자치에서 아이들을 좀 정말 잘 키워주면 이 친구들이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부모님에 대한 원망보다는 그 정말 애국할 수 있는 아이들로 성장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늘 아이들을, 저희 아이들도 키워왔지만 늘 하는 얘기가 저 그거거든요. 저도 교육할 때 아이들한테 했지만 정말 <clears throat> 이야기 안 해도 학교 잘하고 그냥 적당히 쫓아가는 애들은 별 문제 없는 아이들이고, 정말 그 시기에 도달해 이제서 못 올라가는 아이들을 정말 관심 가지고 잘 키워내야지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밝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그런 아이들도 어렸을 때 또 이렇게 다시 되짚어 보면은 가정 환경이나 어떤 그런 상처 때문에 그런 쪽으로 성향이 약간 바뀌었을 아이들이어서, 그런 아이들을 미리 좀 보듬어 주면서 부모님이 못하는 거를 좀 정부에서 아니면은 기관, 우리 지방자치에서도 좀 아이들한테 손을 내밀어서 부모님한테만 맡기지 말고 좀 거들어주면 어떨까.
예, 우리 박주화 교육위원장님께서 설동호 교육감님께 대안학교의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반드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솔직 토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여기서 한 장을 뽑아주셔서 저한테 주시면 제가 그 질문을 읽어드리고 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시간입니다. 총 3개 질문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먼저 하나를 뽑아주시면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겠죠?
<laughs> 예, 저한테 주시면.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나보다 의정활동을 잘하는 대전시의원 한 명을 뽑는다면?
다들 잘하신다고 생각해요. 예, 우리 22명인데 저보다 21명 다 잘하시거든요. 예, 근데 이제 각자 또 파트에서 또 이렇게 잘 하고 계시고, 또 그동안 이제 사회에서 많이 쌓았던 경험을 토대로 그리고 본인의 전문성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딱히 이 사람이 진짜 잘한다 이거보다는 각자 전문성이 있잖아요. 뭐 우리 저희 교육위원회도 변호사님도 계시고 우리 또 이제 또 심리 쪽 하시는 분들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하듯이 각자 다양한 분야에서 하기 때문에 저보다 다 21명이 다 잘하고 계세요.
예, 굉장히 우리 위원장님은 어머니의 <laughs> 마음으로 의정활동을 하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뽑아주시죠. 아, 이것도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이번 대전 지역 총선에서 결과는 몇 대 몇일 것이다. 국민의힘 몇, 민주당 몇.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laughs> 질문이긴 한데.
정치라는 거는 약간 조금 뭐라고 할까? 뭐 사람들이 늘 얘기하듯이 생물이라고 얘기하고 하잖아요. 뭐 저희 당이 다 됐으면 7석 다 됐으면 좋겠지만 제 마음 같으면 뭐 7석 다 돼서 윤 대통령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걸림돌이 없이 남은 임기 동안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매진을 다 해서 우리가 사실은 이게 선진국 대열에 끼어 있지만 문턱을 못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문턱을 좀 넘겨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죠.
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인데요. 예, 하나 더 뽑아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요. 대전시 또는 대전시 교육청 공직자 등에게 꼭, 이 사람은 꼭 칭찬해주고 싶다. 이런 분이 계시면 좀 뭐 실명을 얘기해줘도 좋고요. 그렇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칭찬해드리고 싶은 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교장 선생님들은 그 일반 교사 때 입고 있던 옷은 싹 버려야지 된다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각 학교라는 대표 CEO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학교 저희 지역구 방문을 하면서 교장 선생님들한테 부탁드렸던 거는 그거거든요. 그 수십 년 동안 그 교사로서의 어떤 마인드는 좀 다 버렸으면 좋겠다. 이제는 주민들하고 지역하고 함께 가면서 우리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게끔 하는 CEO가 되셔야지 된다는 그런 마인드를 가졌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런 거를 잘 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그때 저는 되게 감동을 했고, 제가 저희 지역 학교를 22곳인가 초중고등학교를 처음에 들어와서 다 이렇게 교장 선생님 방문을 했는데, 그 급식이 중단됐을 때 옥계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지금 이름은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남자 교장 선생님이신데요.
그 본인이 미리 위생 교육을, 그러니까 보건증을 미리 해놓으셔서 그 아이들을 급식하는데 그 불편함이 없게끔 최대한 본인이 들어가서 주방에 들어가셔서 일을 하셨어요.
아, 그러세요?
저희들은 또 이제 주변에서는 그러면 또 이렇게 언론화 시켜서 막 하자 이렇게 했는데 본인은 극구 이건 내가 할 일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절대 바깥에 내보내고 싶지 않다 하시면서 이렇게 하셨던 교장 선생님 계셔요. 근데 굉장히 열심히 잘 해주시고 지금 시대에 맞는 참 교장 선생님이시구나 해서 제가 역시 우리 대한민국 교육은 역시 이렇게 정말 우수하신 분들이 참 많구나 이런 생각했고요. 그리고 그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들 대표 교장 선생님이신 그분이 이순희 교장 선생님인가? 이름은 확실하게 제가 순희 교장 선생님 맞는데 대신 초등학교 계실 때 제가 이제 방문을 했을 때 뵀어요. 그래서 제가 학교 교장 선생님들 방문을 했을 때 어떻게 생각하면 제가 질문하고 뭘 얘기하는 게 거진 70%라면 다른 교장 선생님들은 대부분 30% 말씀만 하셨는데 반대로 그 교장 선생님은 거의 70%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 여건이나 하다못해 경로당이 지타가 말하는데 왜 이거는 이렇게 지타 말하냐, 빨리 어르신들 편리하게 얼른 구청에 얘기해서 줘줘라. 우리 학교 뒤에 오솔길이 있는데 어르신들이나 우리 아이들이 거기를 산책을 많이 하니까 좀 중구청에 얘기해서 길도 넓혀줘라, 이런 것도 많이 요구를 하셨고요. 그래서 저희 직원이 하는 얘기가 위원장님 여기 애들은 좀 달라요. 그래서 뭐가? 그랬더니 애들이 쫓아와서 인사를 안 해요. 이런, 그게 참 교육이잖아요, 사실은. 예. 그래서 교장 선생님 바깥에 나와 오셨을 때 아이들 이 숫자가 작다고 해서가 아니라 아이들 이름을 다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 교장 선생님이 저희가 사실은 이제 행정사무감사 때 그래도 대표로 오셔서 좀 이제 노조 대표하고 같이 좀 우리가 이야기를 좀 들어주고 하면서 좀 이제 우리가 이제 23년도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오셨는데 흔쾌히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오셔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그래도 또 굉장히 경험 많으시고 연륜이 많으셔서 좋은 말씀 하시면서 지금도 기억나는 거는 학교는 교육으로 다스려야지 되는 거다. 법이 들어와서는 교육이 망치는 거다, 안 되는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되게 공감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권리를 차지해야지, 권리를 먼저 앞세우다 보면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다 하면서 그런 말씀 해주셨는데, 지금 칭찬해달라고 하니까 그 교장 선생님들 두 분이 그래도 지금 순간 떠올랐던 게 그분 교장 선생님들에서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또 대한민국 교육이 같이 이렇게 성장하지 않나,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박주화 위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각자의 위치에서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에 대한 그런 어떤 감동 이런 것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질문 계속 가겠습니다. 위원장님, 그 정치인으로서 대전시 의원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목표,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지금도 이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최선을 다하자, 임기 동안. 저는 또 다음을 생각하면서 뭐를 한다는 것보다 그냥 제 스스로 제 인생에 뭔가 이렇게 행하고 뒤돌아봤을 때 최대한 후회를 줄이자 하면서 인생을 살아왔거든요. 근데 이 정치 활동도 똑같아요. 제가 뭐 다음에 뭐를 하겠다가 아니고 지금 주어진 임기 동안 제가 할 역할, 그리고 제가 뒤돌아서 마무리했을 때 아, 그래도 잘했구나, 내 스스로도 그렇고 최대한 후회를 줄이자 하는 차원이고요. 또 제가 뭐 이렇게 마무리해서 뭘 제가 하겠다 이런 걸 떠나서 뭐 대전 시민이나 아니면은 누군가가 또 저의 역할이 필요하다면 또 그때는 또 제가 또 판단을 해서 누가 되지 않는다면 또 일을 해야 되겠죠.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절대 대전시의회 의원에만 머물러 있지 않겠다는 <laughs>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의원님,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임기의 반환점을 돌게 됩니다. 앞으로 남은 2년 동안 어느 쪽 분야의 의정활동을 좀 집중하겠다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들어오자마자 교육위원장을 맡게 됐잖아요. 사실은 너무 큰 과분한 자리였기 때문에 저도 조심조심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하면서 이렇게 오긴 했고요. 저는 기회가 다시 또 된다면 평생을 또 교육을 하고 교육을 제 스스로 또 저의 평생 교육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교육위원회에 머물 수 있으면 또 교육위원회에서 교육청이나 아니면은 우리 학교 아이들 선생님들에 대한 어떤 그런 정책을 해서 교육 쪽에 계속 몸담아서 좀 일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예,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그 대전 시민과 그리고 지역 주민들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선출직이다 보니까 저희 지역구고 또 시민들이 저를 또 믿고 또 저희 당을 믿고 뽑아주셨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한테 주민들이 그래도 잘 뽑아줬구나. 4년 뒤에는 이런 소리를 듣고 싶고요. 또 그리고 이제 그 주민들이 원하는 어떤 정책이나 이런 거를 귀담아 듣고 제가 또 의정 활동하는데 또 반영을 해서 연구하고 또 토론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대전시를 위해서 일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굿모닝 충청 독자 여러분, 그리고 대전 시민, 충청인 여러분, 지금까지 대전시의 교육위원회 위원장이신 박주화 위원님을 모시고 대의명분 진행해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굿모닝 충청은 앞으로도 대전시 의회를 비롯한 지방의회 그리고 지방자치를 더욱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